안녕하세요. 대구앵무새농장 안주환입니다. 반갑습니다. 음, 오늘은 사람 손에 잘 오지 않으려고 하는 앵무새가 사람 손에 쉽게 적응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거 생각보다 많이 궁금해 하시네요. 저번에 잠깐 영상에서 잠깐 보여드린 적이 있었는데, 밤에는 모든 앵무새들이 이렇게 잠을 자려고 준비를 하는 시간입니다. 이때는 새들이 굉장히 어, 취약할 시간이죠. 도망가기도 조금 곤란한 밤이기 때문에 새들이 굉장히 순해집니다. 얘들은, 얘는 <laughs> 지금 애완조기 때문에, 애기기 때문에 별로 그게 상관이 없는데, 만약에 이런 미성앵무 애들, 미성앵무는 사람 손을 원래 좋아하지 않습니다. 애완성이 좀 드물긴 한데 그래도 얘도 밤이 되면은 굉장히 순해집니다. 지금 낮에 이렇게 얘를 데리고 있으면은 도망가려고 난리 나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래도 지금은 움직임 자체가 많이 둔해져 있거든요. 그래서 사람 손에 잘 안 오려고 하는 앵무새가 있다면은 밤에 이렇게 만져주시면은 생각보다 빠르게 애완조로서 길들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할 때 이렇게 지금 저는 이제 카메라 때문에 불을 켜고 이렇게 만져주는 거거든요. 집에서 하실 때는 불을 다 꺼버리고요. 완전히 어두운 상태에서 한번 시도를 해보십시오. 잠시만 불 끄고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모든 조명들이 거의 다 꺼졌거든요. 자, 지금 아, 안 보이시죠? 미성앵무를 만지고 있거든요. 얘가 몸에 힘을 쭉 뺄 수 있게끔 그냥 부드럽게 계속 만져주는 겁니다. 밤, 밤이 되더라도 조금 이제 손바닥 전체로, 자, 잠깐만요. 불 켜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손바닥 전체로 몸을 감싸 안고요. 이렇게 부리하고 요 부리 바로 밑부분, 머리 하고 귀 옆에 요 부분을 집중적으로 이렇게 만져주시면은 새들이 굉장히 좋아합니다. 좋으면은 새들이 이제 도망을 안 가려고 하고 몸에 힘을 쭉 빼는 게 느껴지거든요. 그때 이렇게 집중적으로 계속 만져주고 계시면 됩니다.
지금 얘도 아까는 도망가려고 난리였는데 지금 몸에 힘을 많이 쭉 빼고 있습니다. conure의 경우는 왜 그런 애들 있잖아요. 제가 conure 분양 시기는 사십 일에서 육십 일 사이에서 분양을 한다고 얘기를 드렸는데, 그게 왜 그런가 하면은 지금 이런 육추장에서 새들이 생활을 하다가 날기 시작할 때요. 한참 날아다녀야 될 시기인데 갇혀 있잖아요. 갇혀 있는 시기에 얘들이 나오려고 하는데 사람이 자꾸 잡아서 집어넣으면은 얘들은 사람한테 잡히면은 또 갇힌다는 생각을 반복적으로 제가 교육을 하는 게 돼버리잖아요. 그래서 새들이 그걸 인식하지 않게끔 이렇게 밤에 최대한 많이 만져주고 하시면은 사람 손에 대한 거부감이 없습니다. 혹시나 새를 분양 받으셨는데 사람 손에서 막 튀는 conure들 있잖아요. 개체의 나이도 정확하게 알 수도 없고 뭐 한 사 개월, 오 개월 이렇게 된 개체들, 사람 손에 안 올라오고 하는 애들, 그런 애들 같은 경우는 하실 때 이런 식으로 밤에 불 다 끄고 이렇게 손바닥 전체로 올려놓고 손으로 덮고요. 이런 식으로 부리 옆에 이렇게 하면은 발에, 얘가 지금 발이 제 손바닥에 올려 있잖아요. 발에 힘을 주고 있는지 아니면 발에 힘을 빼는지 그걸 잘 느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계속 만져주시면은 어지간한 conure 애들은 다 됩니다. 이거는 이 방법 쓰시면은. 근데 conure가 아닌 좀 큰 개체들 있잖아요. 사이즈가 큰 앵무새들은 어 조금 조심해서 하셔야 돼요.
루비야, 왜 싸우고 그래? 니는 왜 두드려 맞고 그래 맨날? 예? 그만 좀 싸워, 루비야. 싸우지 말고 같이 놀아, 루비야. 뭐라고? 안녕? 지금 이 뉴기니아 수컷 개체는 이천십구 년도 초에 번식조로 수입된 뉴기니아 앵무 수컷입니다. 나이는 지금 육, 여섯 살, 여섯 살 정도 되었고요. 처음에, 어, 집으로 데려왔을 때, 사육장에 있다가 집으로 왔을 때 밥도 잘 안 먹고 경계심이 너무 강해가지고 한 일주일 정도를 애먹었습니다. 아이가 밥을 안 먹어가지고요. 그래서 지금은 이 주 정도 되는데 상당히 경계심도 많이 풀렸고, 제가 손을 한번 대보겠습니다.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 자, 어, 아야, 아프다. 살살, 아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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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살. 옳지. 예전보다 확실히 그렇게 강하게 이렇게 물지 않고요. 부리, 현재는 부리 정도는 터치할 수 있어요. 발 한번 볼까요? 옳지. 발은 아직까지 못 만지게 합니다. 어, 괜찮아. 처음에는 대부분, 어, 야생성이 굉장히 강한 개체 같은 경우는 부리조차도 터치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손등으로, 손등 부분을 이렇게 텐션을 줘가지고 새들이 물지 못하게 그냥 이렇게 살짝살짝 터치만 해주는 겁니다. 어느 정도 관심을 보이잖아요, 손에.
사람이 얘를 만졌을 때 공격을 하지 않는다는 걸 계속 반복적으로 가르쳐 주는 겁니다. 그리고 새가 좋아하는 다양한 먹거리를 가지고 수시로 손으로 이렇게 고구마 먹자. 어, 그렇지? 사람 손은 항상 새에게 먹을 거를 주는 손이라는 것을 인식을 시켜주는 거거든요. 지금 이 개체 같은 경우는 생각보다 그렇게 사람한테 굉장히 강한 공격성을 보이지 않기 때문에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났을 때 집에서 제가 어느 정도 핸들링이 가능해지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불을 끄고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불을 다 껐고요. 후레쉬 조명만 한번 켜볼게요. 자, 다시 해보겠습니다. 과연 애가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 보자. 주변이 확 어두워지니까 얘가 아까 하던 행동하고 조금 다르게 합니다. 어, 괜찮아, 괜찮아. 어, 울지마. 아파. 어, 굉장히 얌전했죠. 아까보다 조금 더 움직임이 순해졌습니다. 불을 끈 상태에서 이렇게 만져주면서 어우, 어, 괜찮아, 괜찮아. 안 만질게, 안 만질게. 날개 쪽을 좀 터치하려고 그러면 바로 공격을 하거든요. 그래서 아야, 아야, 괜찮아, 괜찮아. 어. 그래서 사람이 손이 자기 몸을 만졌을 때 안전하다는 걸 계속 반복적으로 가르쳐 주는 겁니다. 음. 어두운 데서 조금씩 조금씩 반복적으로 계속 만져보세요. 사람 손에 오지 않는 어떤 앵무새들도 교감이 기본적으로 되기 시작하면은 사람과의 약간의 친화력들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그때부터는 이렇게 손으로 터치하는 거를 조금 조금씩 당... 자, 지금 조명을 지금 다 껐거든요. 자, 불 다 끈 상태에서는 확실히 더 순해졌습니다. 아직까지는 그래도 얘는 사람이 만지는 걸 좀 싫어하네요. 하시는 방법은 아시겠죠? 이렇게 계속 반복적으로 만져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문 닫을 때 내가 놀라지 않게끔 최소한 소리 안 나게 이렇게 닫아주시고, 낮에는 먹을 거 계속 주시고 밤에는 이렇게 계속 터치하는 거를 습관화시키시면은 사람 손에 잘 안 오려고 하는 번식조 거친 애들도 약간의 핸들링은 가능해집니다.